이런 설명을 한번 했었어요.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은 똑같이 아까 미라는 글자가 있단 말이에요. 미. 이거 여름이죠. 여름 땅이죠. 사, 오, 미, 화방. 그러니까 여름 땅입니다. 맞나요? 그렇죠. 자축, 임묘, 아, 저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해서 이 계가 맨 끝에 있는 거. 그건 오행이 뭐에 해당되면 수에 해당돼요. 수에 해당돼요. 그래서 이걸 바꾸고 계미 이렇게 있었어요. 그리고 계, 어, 이거를 똑같은데 축이 있을 수 있어요. 축이. 그 둘 다 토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계미가 있고 계축이 있는 거야. 그럼 이거를 우리가 이야기할 때 오행적으로 이야기하고 용어적으로 이야기할 때 있죠. 그럼 우리가 이걸 이렇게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얘는 수다. 맞나요? 얘도 수다. 맞나요? 얘는 토다. 이렇게 해놔요. 토다. 이렇게 해놓는단 말이에요. 그리고 얘도 음이고 음이고 다 음이에요. 음이에요. 그럼 얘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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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이건 아직 여러분이 배운 건 아닌데 이걸 밑에 깔고 있는 거는 이 토와 수와의 관계를 할 때 토에게 이제 수에게 있어서 토는 관성이라고 그래요. 이건 편관이라는 용어를 씁니다. 여러분 아직 모르는 거예요. 편관, 편관 이렇게 쓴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써요. 그러면은 수 맞죠? 수 맞죠? 토 맞죠? 토 맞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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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관, 편관 이렇게 얘기하면은요. 용어적으로 우리가 만약에 사주를 공부한다면 하나라도 틀린 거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대답을 좀 해주셔야 돼요. 있어, 없어? 왜냐하면 우리가 끝난 다음에 뭐 얻어가자고요. 강의 수강 신청 안 하셔도 돼요. 안 하셔도 되니까 얻어는 가자고요. 없지요? 똑같단 말이야. 그럼 이게 똑같을 것 같냐고. 아니라고요. 아니라고. 왜? 똑같으면 글자를 왜 다른 글자를 쓰냐고요. 다르니까 다른 글자 썼겠지. 그렇겠죠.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다릅니까? 라고 이야기해보자고요. 어떻게 다릅니까? 라고 했을 때 이거를 용어적으로 설명하지 말고 여러분 입장에서 생각하는 거예요. 걔는 수야, 맞죠? 수 뭐야, 수. 여러분이 아는 수. 여러분은 수를 뭘로 알고 있어요? 물! 그래, 물, 물 해요. 뭐 씨앗 되고 다 됩니다. 근데 그냥 알고 있는 거 떠올려도 돼요. 뭐야, 걔는? 물이야. 물입니다. 이건 무슨 땅이야? 마른 땅. 얘는 습기가 있는 땅. 맞나요? 네. 그래서 이 여성이, 이 여성이 미토 위에 있네. 얘는. 맞나요? 이 여성은 축토 위에 있네. 맞나요? 네. 그래요. 이 자리가 뭐냐면은 배우자궁입니다. 배우자궁이에요. 자, 단적으로 될게요. 계미는 이게 배우자 자리거든. 미라는 땅이. 그러면 이 계수 좋아할까 안 좋아할까?
좋아할까요? 안 좋아할까요? 아, 이거 다 괜히 또 너무 나가, 너무 나가는 것 같아서 그래 내가. 어렵죠? 안 어려워요? 이해돼요?
네.
진짜 되는 거죠? 자, 이 미토는 계수 좋아할까 안 좋아할까? 좋아하죠. 뭘 좋아해요? 그럼 축토는 계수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이해되나요? 그럼 똑같네. 배우자가 얘를 필요로 하네. 얘는 배우자가 얘를 필요로 하지 않네. 왜? 이미 자기 이 기운 가지고 있거든. 이해돼요? 그럼 누가 더 사랑을 받을까?
개미.
개미. 이해됩니까? 그럼 여러분 개미가 되고 싶어요? 개축이 되고 싶어요?
개미.
아니, 아니 그냥 대답을 해요. 개미 되고 싶어요? 확실해? 확실해. 왜? 배우자가 필요로 하니까. 날 필요로 해. 날 사랑해. 똑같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개미가 되고 싶은 거 아니에요? 맞나요? 너무 사랑을 해서 얘가 딴 데 안 갔으면 좋겠어. 그래서 동창 모임 나가면은 꼬박꼬박 전화를 해. 전화를 해가지고 몇 시에 들어와 얘기하고 너 빨리 들어와 집에. 왜? 너무너무 사랑해서 딱 내 옆에 두려고. 어떤 느낌인지 이해돼요? 예? 여기는 나가 놀든지 뭐 하든지. 자, 어떤 느낌인지 이해돼요? 다시 물어볼게요. 개미가 되고 싶어요? <laughs> 개축이 되고 싶어요? 그때그때 달라요. 아시겠죠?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해석하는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공부했던 이 글자의 속성대로 가는 거였어요. 자, 이해되셨죠? 그래서 우리가 토 갖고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토는요, 봄도 되고 여름도 되고 가을도 되고 겨울도 됩니다. 맞나요?
네.
그렇죠? 하지만 토는 봄도 아니고 여름도 아니고 가을도 아니고 겨울도 아닙니다. 맞나요? 예. 토는 동도 되고 서도 되고 남도 되고 북도 되지만 토는 뭐야? 동도 아니고 서도 아니고 남도 아니고 북도 아닙니다. 맞나요? 토는 목화금수에 다 소속되어 있습니다. 맞나요? 하지만 목화금수 그 어느 것도 아닙니다. 맞죠? 그래서 토는 동서남북 어디 한 곳에 배정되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토는 어디 있어야 돼? 중앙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제 그래서 뭐야? 중앙에 홀로 존재하며 모든 것을 통제한다. 이 말은 토란 중앙에 홀로 존재하며 동서남북을 통제한다. 토란 중앙에 홀로 존재하며 목화금수를 통제한다. 토란 중앙에 홀로 존재하며 봄, 여름, 가을, 겨울을 통제한다. 말이 돼요, 안 돼요? 결국 뭔지 아세요? 토란 중앙에 홀로 존재하며 사상을 통제한다. 태양, 태음, 소양, 소음을 통제한다. 말이 되죠? 그래서 토란 중앙에서 홀로 존재하며 모든 것을 통제한다. 이게 딱 출현하기 시작한 거예요. 자, 이해되셨죠? 그래서 토가 담당하는 것은 변화 원리입니다. 왜? 언제든지 바뀔 수 있거든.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우리가 여기까지 공부를 했었어요. 그렇죠?